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미가 육 장 팔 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육 장 팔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지난주 화요일에 끝난 생존수업에 한신 삼, 사학년 어린이들이 무사히 다녀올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보살핀 덕에 모든 교육이 안전하게 끝났습니다. 하나님, 친구들에게 너그럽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우리가 더 큰 마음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지난 유월 이십일일 누리호 발사에 성공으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우주 역사에 큰 도움을, 도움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에 한신 어린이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 학년 이 반 담임 선생님께서 재활치료를 잘 받을 수 있게 보살펴 주세요. 이 학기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사 학년 이 반 친구들과 함께 생활할 수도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게 이끌어주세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